한성 고소작업차 팝니다. 구매문의 010-2774-3522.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한성 고소작업차 팝니다. 판매지역 경북 김천. 판매자 경북 SS기 종합농기계 최성훈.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수리점검 완료되었으며 엔진 상태 좋으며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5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2774-3522. 한성 고소작업차 팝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